자, 안녕하십니까, 대장주식입니다. 자, 에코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차 전지 자체가 다 안 좋아요. 뭐 물론 지금 시장 자체가 안 좋은 것도 있지만은 애지간하면 지금 이차 전지 좋지 않습니다. 이차 전지 많이 망가져 있어요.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만 원, 어, 작년이죠. 작년 고점 백오십만 원, 뭐 오분의 일로 줄어가지고 어, 삼십만 원 기준으로 지금 육만 육천 원이면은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얼마나 떨어졌는지 한번 봅시다. 육만 육천오백 원 나누기 삼십만 칠천팔백 원, 이십일 퍼센트가 빠졌어요. 이십, 아, 이십일 퍼센트가 남았으니까 여기서 백을 빼면은 예, 칠십팔 퍼센트가 빠졌어요. 팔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어요. 지금 솔직히 이 주식을 차트상으로 뭐 어떻게 지지를 하네, 받쳐서 올라가네, 세력이 빠졌네, 이거 의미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팔십 퍼센트나 빠진 주식을 진짜 마냥 공매도 탓만 해야 될까요? 어, 이차전지 뭐 정부가 짓누른다, 뭐 어디서 짓누른다, 중국 공매도가 짓누른다, 이것만으로 우리가 팔십 퍼센트 떨어진 거를 진짜 감당을 해야 되는 게 맞나요? 어, 에코프로 분명히 회사 자체는 좋아요. 매출 규모도 좋고 뭐도 좋고 진짜 다양하게 좋은 호재거리들이 많이 있는 회사예요. 다만 얘네들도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업 규모를 늘리는데, 자, 계속해서 분할 상장, 신규 상장 등을 통해 가지고 자꾸 회사의 몸집을, 뭔가 상장한 몸집을 줄여들여, 줄여놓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지주회사인 에코프로의 그 value 자체가 조금 빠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런 회사가 전형적으로 어떤 회사가 있냐 하면은 에이치엘비가 있어요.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가 불과 팔 년 전만 하더라도 에이치엘비랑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이거 두 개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계속해서 분할 상장, 계속해서 상장을 하잖아. 왜? 상장하는 것만으로도 돈이 되니까. 공모한 거 돈을 떼어가지고 어떻게든 뭐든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에이치엘비 옛날에는 타이어사로 그래도 매출도 좋고 괜찮았는데 지금은 그냥 계속해서 적자를 보는 거예요. 에코프로도 지금 이제 에코프로 지금 치면은 많이 나와요. 이게 이제 네 개인데 얼마나 더 많이 분할 상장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주기업으로서의 가치는 계속해서 희석이 되는 거고. 아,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우리가 에코프로를 지금 이차전지를 믿고 투자를 했는데 계속해서 미국 동태도 안 좋고 안 좋단 말이야. 그렇다면 우리도 결국은 무언가 다른 것들에서 수익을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회복을 하면서 에코프로도 정확한 타점에서 들어간다. 이게 진짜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이 타점이 말이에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매일 아침 제대로 된 타점 쏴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종목 바로 타점 안 잡혀요. 절대 안 잡혀요. 타점이라는 게 그냥 사면 됩니다, 얼마에서 사면 됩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타점이 아니에요. 디테일에 따라 다르고 시황에 따라 다르단 말이야. 이것도 제대로 이야기를 못하고 제대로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타점이 뚝딱뚝딱 한다고 찍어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제 자랑이긴 합니다만은 계엄정국 시장 얼마나 혼란스럽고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저는 이게 하나의 이벤트였단 말이에요. 왜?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냈기 때문에. 자, 계엄령 십이월 삼일 열 시에 일어났죠. 오후 열 시에 일어나서 십이월 사일 새벽 한 시가 끝이 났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그날 십이월 사일 수요일 아침에 저는 그냥 아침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그냥 대놓고 말했어요. 이거는 이재명, 한동훈, 조국 가야 된다. 얘네들만 뉴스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장전에 그냥 한동훈 관련주, 조국 관련주로 일단 스타트를 끊었어요. 근데 전부 다 갭이 많이 떴어. 이재명은 전부 다 점상이어서 못 샀고요. 그래서 뭐 브이아이 가고 상한가 가고 그랬는데 얼마 못 봤어. 화천기계 상한가 갔는데 십이 퍼센트가 뭐냐. 어, 얼마 재미를 못 봤어요. 그리고 힘없길래 그냥 다 정리했어요. 해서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받고, 다음날부터 이제 이재명 주가 조금 살만한 게 보이더라고. 자, 이스타코 카스 역시나 장전에 보내드렸어요. 여덟 시 오십칠 분. 자, 카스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단 말이지. 어, 이날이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어, 카스 점상간 다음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시작해서 쫙 하고 올라갔는데 냅뒀어. 그냥 쫙 여기까지. 실제로 이날 정리를 했었으니까. 아, 진짜. <laughs> 자, 그 하고 보면은 이스타코도 많이 안 뛰었어요. 어, 이스타코도 점상한가 간 다음날 한 일 퍼센트에서 시작했단 말이야. 그래서 뭐 사자 말자 브이아이 가고 뭐 난리도 아니었는데 뭐 계속해서 납뒀고, 다음날은 사실 정치 테마주가 살만한 게 없어서 전부 다 계속 세게 위로 올라가니까 이스타코 카스는 이미 샀고, 그래가지고 그냥 어, 정치 테마주 아닌 걸로 사서 가볍게 한 팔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냈어요. 어, 육, 팔 퍼센트 정도. 그리고 나서 이제 주말이 지나는데 어차피 주말에 냅뒀었어요. 왜? 어차피 탄핵 정국이고 계속해가지고 탄핵시켜라고 하고 하니까. 그때 안철수 당대표 엄청나게 이야기 많이 나왔잖아. 그래가지고 안철수 대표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합니다 해가지고 월요일 아침에는 써니전자 들어갔어요. 알렙이랑. 그리고 동신건설이 이재명 대장주거든요. 그랬는데 아, 들어갈까 말까 고민했어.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시작을 했단 말이야.
어, 실제로 이날이죠. 마이너스 구 퍼센트를 시작했는데 얘가 또 쫙 하고 힘을 세게 주는 거야. 그래서 아, 조금 늦긴 했지. 그랬는데 그래도 브이아이 직전에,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간 거예요. 어, 십 퍼센트. 그래서 이렇게 세게 들어가니까 또 세게 올랐어요. 뭐 이스타코 뭐 또 올랐습니다. 한 종목으로 팔십 퍼센트 뭐 난리 났죠. 동신건설 브이아이 달성 뭐 투브이아이 크 하면서 그랬죠. 하고 다음 날은 어차피 동신건설을 정리해야 되는 날이었어요. 뭐 다음 날 이제 거래 정지도 되고 끝물이기도 하고 하니까 십이월 십일 날 코이즈까지 매수를 했고, 뭐 실제로 보면 계속해서 들고 갔었던 것들이 보입니다. 하고 나서 이게 화요일 성적표예요. 상한가 간 것 빼곤 다 정리를 했어요. 동신건설 정리하고, 안철수 관련주들은 제가 왜 정리한 줄 아세요? 안철수는 솔직히 냅뒀으면은 더 갔을 거예요. 보면 써니전자만 봐도 이날 정리한 거예요. 이날. 아, 이날 정리한 거예요. 이날. 어, 이날 정리를 했는데 이게 화요일이야. 이게 화요일. 십이월 십일 화요일. 이날 정리를 왜 했냐면은, 아, 그냥 안철수가 탄핵에 찬, 찬성할 수도 안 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답답해가지고, 아니 주가는 본래 저렇게 어설픈 간 잡는 걸 안 좋아한단 말이야. 그냥 팔았어요. 동신건설은 다음날 거래정지니까 팔았어. 하면 육십삼 더하기 삼십칠 하면은 이게 백, 여기 이십 퍼센트 하면은 이게 백이십 정도 된단 말이야. 백이십 퍼센트 정리를 한 거예요. 어, 그리고 상한가 간 나머지 삼 인방은 수요일날 다음날 정리를 했지. 이거는 목요일이 마녀의 날이라고 선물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뭐 끝물이기도 하고 해서 정리를 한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스타코 어, 이백사 퍼센트, 카스 어, 백사십일 퍼센트, 이게 두 개 더하면은 삼백사십오 퍼센트. 그렇죠. 거기에다가 코이즈 삼십오 퍼센트 하면은 이게 삼백팔십 퍼센트, 아까 백이십 퍼센트, 이거 두 개 더하면 오백 퍼센트. 여기에다가 노을이랑 그거 더하면 오백이십이 퍼센트인데 위츠 중간에 한번 상가하면은 오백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계엄 정국이란 이벤트 때 일주일에 제가 오백삼십 퍼센트를 낸 거예요. 오백삼십 퍼센트. 어, 이게 되나요? 되니까 내가 <laughs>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나는 힘 몰아치는 걸 잘해요. 급등을 한 종목도 나는 불타기를 들어가는 걸 선호한단 말이야. 나는 떨어져서 밑바닥 잡는 거 그렇게 안 좋아해요. 지금같이 불안한 시장에 밑으로 더 빠질 수도 있는데 위 애지간히 주가 형성에서 위로 올라간 건 잘 안 뺀단 말이야. 그럼 그런 자리에서 확실하게 잡고 간단 말이야. 테마가 확실하게 돌면 확실하게 잡아간단 말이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지금 찍고 있는 이 종목 타점 제가 잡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잡힌단 말이야. 심지어 타점 잡히면 장전에 알려줘요. 들어가자고 아침부터. 아침부터 매일매일 수익 내다가 어 오늘 내 종목 드디어 타점 잡혔네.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갈 거잖아. 이거 한번 해보자고요.
이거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자, 아침부터 제가 그냥 싹 다 싹 다 보내드릴게요. 어, 뭐 물론 장중에라도 잡히는 게 있으면은 제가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뭐 저는 원 브이아이 정도 가면 과도 이거 더 올라간다 싶으면 때려니까 같이 잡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구독 안 해도 됩니다. 구독 안 해도 되고 돈 벌고 나서 돈 벌고 나서 나중에 구독해 주시면 되니까 일단 문자 보내주시고 그냥 돈이나 좀 봅시다. 아시겠죠? 구독 안 해도 되고 뭐 좋아요 안 눌러도 되고 댓글 안 달아도 되니까 돈이나 좀 봅시다. 아시겠죠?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아침부터 타점 한번 제대로 한번 잡아봅시다.